자, 이어서 오, 흥망이 유수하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가가 원천석이죠. 원천석에 대해서 쌤이 지난번 수업할 때 언급한 적이 있었죠. 처음 만나는 작가가 아니라는 거야. 어디서 만났었냐면 챕터 이에 제일 첫 번째 나온 그 작품에 눈 맞아 휘어진 대를 니라셔 굽다턴고 하면서 나왔었죠. 그때 그 작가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봅시다. 흥망이 유수하니. 자, 흥망, 흥, 흥하고 즉 잘 나가고 망, 망하는 것은 유수하니 유수, 수가 있으니, 자, 이 수가 뭐냐면 바로 운수를 뜻해요. 즉 정해진 운명이 있으니, 즉 고려가 이제 망할 때가 돼서 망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만월대도 추초로다 그랬어. 만월대는 어디냐면, 자, 고려시대에 궁궐이 있었던, 이제는 고려가 멸망했으니 터만 남았겠죠. 고려의 그 궁궐터에 추초로다. 가을 풀. 가을 풀은 어떤 이미지야? 곧 겨울이야. 그죠? 가을이 되면 이제 색이 누렇게 변하면서 얘들이 매가리가 없이 죽음을 기다리는 상황이 되겠죠. 즉 시든 풀만 가득하구나. 고려의 운명이나 가을 풀의 운명이나 다 마찬가지로 좀 비슷하게 묶인다는 것을 여러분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오백 년 왕업이, 자, 여기서 이 오백 년은 조선왕조 오백 년. 아, 여러분 이 드라마를 모르겠구나. 자, 어쨌든 이 오백 년은 조선 왕조가 아니라 고려시대죠. 지금 원천석이니까 이 고려시대의 오백 년 왕업, 왕의 일, 즉 여태까지 쌓아온 그 국가의 업적이 목적에 붙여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목적. 목적이 뭐냐? 어, 목은 목동할 때 목이에요. 그러니까 양치기 소년 뭐 이런 거 들어봤지? 양을 치는 그 목동의 적. 적은 이거 우리 이제 중세국어에서 많은 작품을 공부를 할 때 이 적자가 참 잘 나오죠. 뭐냐면 고전문학 할 때 잘 나와. 피리예요. 피리. 피리 소리. 그래서 목동의 피리 소리에 붙여시니 이거야. 즉 결국은 조선 아니 고려의 왕조에 있었던 그 많은 이야기들은 하나의 노래 가락에 이제 지나지 않는다. 다 사라졌으니까, 다 없어졌으니까, 망해서 없어졌으니까 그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가 궁궐터에 만월대에 가보니 이제 오백 년 왕업의 흔적은 다 사라지고 음악 소리, 피리 소리로만 남아있으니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석양에 지나는 객이 눈물 개워하노라 이랬어. 자, 석양에 해질 무렵에 지나는 객이, 객은 손님이란 뜻이죠. 석양에 지나가는 이 손님이 눈물 겨워하노라. 손님이 지금 이 만월대를 지나고 있었던 거지. 그러면서 눈물 겨워하노라. 이제 그 만월대를 보면서 눈물을 짓고 있대. 자, 그러면 이 객이 누구겠느냐? 바로 화자 자신인 겁니다.
자, 화자가 만월대를 지나다 보니 옛날에 고려 왕조가 떠오르면서 눈물이 나고 있구나, 슬퍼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때 이 석양은요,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진짜 해질 무렵인 거지, 표면적으로. 자, 해질 무렵, 저녁이 되기 직전에 그 해질 무렵 석양을 이렇게 바라보는 요쯤이 되면 사람이요, 이렇게 감정이 실제로 되게 센치해진대. 감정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가 떠 있을 땐 사람이 굉장히 이성적이지만 해가 지면서부터 밤이 되면 감성적으로 변하죠. 즉 여기서 석양은 지금 그 해질 무렵, 즉 감정의 그 센치한 감정이 올라오는 그 시기로 볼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눈물이 한 방울 날 게 두 방울 나는 거고 그런 분위기의 형성을 나타낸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떠오르는 태양, 뭔가 라이징 선 있잖아, 막 그런 거는 뭐야? 이제 새로운 스타, 새로운 뭐라 그럴까, 세상이 열리는 뭐 요런 거라고 볼 수 있다면 반대로 이 석양은 어떻게 돼? 반대 이미지이기 때문에 몰락, 죽음, 멸망 뭐 요런 걸 의미하겠죠. 즉 이거는 고려의 이제 뭐라고 할까, 몰락이라고 표현을 해볼까요? 고려의 몰락에 해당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고려가 몰락을 하는 것과 이 석양의 이미지를 묶어서 지금 나타내는 중의적 표현이 사용된 부분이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쌤이 지난번에 어, 송인 수업할 때요. 그러니까 챕 시조 시리즈에서 말고 그 전에 이제 시조 말고 쌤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수업을 할 때 그 송인 수업을 하면서 선경, 후정 이야기를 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송인은 선경후정의 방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니 문제를 풀 때 조심하여라 뭐 이런 얘기 했었을 거야. 자, 선경후정. 이 작품은 선경후정의 방식을 따르고 있죠. 선경후정은 말 그대로 먼저 경치를, 자연의 이 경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 후정, 나중에는 그 뒤에는 나의 감정을 노래한다 이런 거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초장, 중장은 어때? 만월대 뭐 이제 목적 요 세트로 해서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경치를 먼저 노래를 하고 있구나. 맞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 종장에서는 객, 화자가 이 손님으로 표현이 됐다고 했죠. 눈물겨워하고 있다. 즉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은 선경후정의 표현 방식의 흐름에 따라가고 있구나. 왕방연의 그 시조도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작품도 마찬가지였죠. 초반에는 경치를 이야기하고 마지막에 저물도 내한과 같아요 하면서 본인의 감정을 이야기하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선경후정의 방식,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표현 방식이다라고 한번 이야기했었습니다. 그거를 따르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본문 끝났고 넘어갑니다. 쭉쭉쭉 보시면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이런 것도 다 읽어보시고요. 아, 여기 엮어읽기에 지금 조지훈의 봉황수 나와 있습니다. 조지훈의 봉황수라는 작품. 조지훈은 여러분들 일제강점기 때 대표적인 시인 중에 한 명이죠. 자, 이 분의 지금 내용도 결국에는 다 비슷한 내용이야. 다만 원천석은 고려 말기의 사람이니까 이제 고려 왕조의 몰락에 대해 슬퍼하고 있다면 조지훈은 조선이 끝날 무렵, 일제강점기니까 조선이 끝날 무렵 조선이 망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슬퍼하고 있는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꼭 한번 읽어보셔서 아, 이 작품의 두 개가 주제가 같구나, 어, 공통점이 있구나, 이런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 나중에 언제 문제 풀 때 만나도 잘 하실 수 있겠죠. 자, 넘어갑니다. 넘어가셔서 바로 육 번. 오백 년 도읍지를 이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길재의 작품이네요. 자, 길재 역시 마찬가지로 원천석과 마찬가지로 고려 말기 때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 어떤 노래를 했나 한번 봅시다. 자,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그랬습니다. 오백 년 도읍지 역시 이 오백 년 조선 오백 년 아니라 고려의 오백 년이라고 했어. 오백 년 동안 도읍지. 서울이죠. 음, 지금의 서울, 뭐 이때는 고려시대니까 이제 뭐 개성 요런 데겠지. 그때를 필마로 돌아드니, 자, 필마, 한 필의 말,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의미를 조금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 화자가 말을 타고 거기 안에 돌아 들어가니, 그 안으로, 개성 안으로, 서울 안으로 들어가니, 뭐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자기 자신을 한 마리 말에 비유를 해서 내가 말이 되어 도읍지로 들어가니, 뭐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크게 뭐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들어갔어. 도읍지를 들어갔더니 어떻게 됐냐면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그랬어. 산천, 산과 냇가, 즉 결국 자연 전체를 의미하는 거죠. 자연은 의구, 예전의 모습 그대로인데 인걸, 인걸은 막 되게 뛰어난 인재, 훌륭한 인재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그 인물들은 간데없다. 다 사라져버렸네. 다 없네. 이제 한 명도 안 남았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중장 부분은 지금 보시면 산천하고 인걸하고 지금 두 개가 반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중장은 대구와 대조의 표현 방식이 사용되었구나 라고 찾아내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즈버. 자, 어즈버도 했었죠. 어즈버는 아무 뜻이 없다. 그냥 감탄사야. 아, 이렇게 되는 거지. 하, 한숨을 딱 쉬는 거야. 그러면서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자, 태평연월. 거기 표 밑에 풀이에 다 나와 있죠. 고려의 태평했던 시절. 태평했던 그 고려에서의 그 시간들이, 그 세월들이 꿈이런가 하노라. 다 꿈이었나?
아, 허무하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오 번의 작품과 매우 이제 유사한 주제를 가지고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칠 번 작품 바로 들어갈 건데요. 칠 번, 짠짠짠. 선인교 나린물이라는 작품인데 작가를 또 잘 보셔야 됩니다. 맨날 우리 수업할 때마다 이렇게 고전문학 수업을 하면 국사 시간인지 뭐 국어 시간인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막 이야기도 하잖아. 이제 농담으로. 자, 이번엔 작가가 정도전입니다. 정도전은 여러분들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죠? 조선의 개국 공신이었어. 기억은 나시는지 모르겠네. 자, 쌤도 뭐 잘은 몰라. 어쨌든 이 정도전 하면 이 사람은 고려 말기에 아까 그 누구야, 정몽주의 어머니가 까마귀라고 표현을 했던 그 조선의 개국 공신들 중에 한 명입니다. 조선의 개국 공신은 고려에 대해서 어떻게 회고를 하고 있나 한번 그걸 한번 봅시다. 앞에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자, 갑니다. 선인교. 그 선인교는 이제 강물에 이제 어떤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 이름이 선인교겠지. 선인교에 나리는 물이 흘러내려가는 물이 자하동으로 흘러들어, 자하동이라는 곳으로 흘러들어가고 있고, 자, 그다음 반천년, 자, 오백 년을 여기는 반천년이라고 표현을 했네. 반천년 왕업, 아까 왕업 나왔었죠. 똑같이 왕의 업적, 그 고려의 업적은 물소리 뿐이로다. 다 사라져버리고 멸, 이제 다 끝났으니까, 몰락하고 없어졌으니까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물소리 뿐이구나. 즉 여기 초장 중장에서도 보시면, 중장까지 보시면 앞에 오 번과 육 번 글과 마찬가지로 뭔가 그 고려가 망한 것의 그 운명에 대한 뭐 쓸쓸함? 뭐 이런 거라고 그런 분위기, 여기까지는 매우 공통적인 분위기로 비슷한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마지막 종장이 어떻게 달라지나 한번 봅시다. 아이야. 자, 우리 앞에서도 배웠죠. 툭하면 아이 부릅니다. 맨날 아이야 맨날 불러요. 아이야, 고국 흥망을 물어 무엇하리요. 고국 옛고자잖아. 옛날의 나라. 그러니까 이미 고려는 옛나라야. 옛나라의 흥망, 흥하고 망하는 것을 물어 무엇하리요. 누군가에게 물어보거나 혹은 생각하거나 떠올려서 무엇하리요. 아이, 쓸데없어. 즉 옛날에 고려시대 이런 거 다 생각할 필요 없어. 왜? 이미 조선이 생겨났으니까. 새로운 나라, 새로운 왕조가 시작되었으니까 옛날에 뭐 그렇게 고려가 잘 나갔고 어쨌고 이런 거 에휴, 생각할 필요도 없어. 요렇게 됩니다. 자, 종장이 앞에 오 번, 육 번 글과는 완전히 달라지죠. 자, 왜냐면 아까 앞에 작가들은 원천석하고 길재는 고려의 신하입니다. 고려의 남은 유신들. 그런데 지금 여기 나온 정도전은 완전 상황이 다르죠.
고려의 신하였으나 이성계 쪽으로 가서 조선의 개국 공신이 된 사람이죠. 같은 시대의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이 속해 있는 무리라고 할까? 혹은 뭐 그 분위기라고 할까? 그런 거는 완전히 극과 극에 있는 사람들이 되겠죠. 자, 원천석 같은 경우에는요. 저 뭐야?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어, 이방원. 이방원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원이 이제 스승님 저희와 함께 어, 저 태종의 즉위를 한 후에 지, 이제 나오셔서 벼슬을 하셔서 스승님의 그 지식을 한껏 펼쳐보시지요 하고 여러 번 권하지만 원천석은 나는 고려의 신하다 하면서 절대 권하, 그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앞에서 지난번에 수업할 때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러한 고려의 유신과 전면적으로 나서서 조선을 개국하는데 큰 공을 세운 정도전과는 같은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했으나 결론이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차이점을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도전의 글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자, 삭풍은 나무 끝에. 네. 자, 봅시다. 삭풍. 자, 여기서 삭풍은 지금 보시면 바람은 바람인데, 아, 요거 지우고. 어떤 바람이냐면 한겨울에 되게 추운 바람이에요. 그래서 한겨울에 이 추운 바람이 나무 끝에 불고, 나무 끝에, 나뭇가지 끝에 불고, 자, 명월은 밝은 달은 눈 속에 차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네. 자, 그러더니 뭐라고 돼 있어? 중장에. 자, 지금 여기는 이 화자가 처한 지금 상황인 거지. 계절적 배경이 겨울에 지금 밝은 달이 눈 속에 딱 떠 있고 요런 그냥 상황이야. 자, 그러더니 중장에서 뭐라 그랬냐면 만리변성에 그랬어. 변은 이 변방이란 뜻이죠. 즉, 이 김종서는 장군이에요. 무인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나라의 국경을 지키는 상황이었던 거야. 그래서 변방에, 나라의 제일 끝에 있는 그 성에서 어때? 일장검, 하나의 긴 검이래. 장군이니까 검 멋지게 차고 딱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검을 딱 짚고 서서 어때? 우리가 장군 하면 보통 이순신 장군 많이 생각하시죠? 이순신 장군의 그 멋진 모습, 칼을 차고 딱 멋있게 서 있는, 당당하게 서 있는 그 장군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시면 딱 이미지가 맞아 떨어지겠죠. 자, 그러더니 긴 파람이라 그랬어. 파람. 이 파람은 결국 휘파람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근데 휘파람이 어떤 건지 좀 이따 한번 다시 이야기할게요. 휘파람, 긴 휘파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구나. 자, 그러니까 뭔가 전쟁이 시작되기 그 직전에 누군가 피리를, 피리? 뭐 피리라고 표현하면 되나? 뭐 나팔? 뭐 이런 거를 불면서 어 이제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그 긴장감 넘치는 뭔가 그런 분위기를 상상하시면 맞을 거야. 이 휘파람이 우리가 뭐 블랙핑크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 그 즐거운 휘파람이 아니죠. 그 전쟁 앞에 긴장감 넘치는 그 상황에서 거칠 것이 없도다 그랬어. 뭐야? 용맹한 장수로서 어, 전혀 나는 두려움 없이 이 전쟁을 맞이할 것이다. 뭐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강한 무인으로서의 면모가 드러나고 있죠. 자, 지금 여기 작품들을 보시면 앞에서 배웠던 많은 작품들하고는 다르게 어때? 비유적이라거나 상징적인 의미로 볼 수 있는 시어들이 거의 없죠. 이분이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무인이에요. 문인이 아니라 무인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뭔가 무인다운 어, 당당함이 느껴지고 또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자면 뭔가 문학적으로 이제 뭐 감성이 굉장히 풍부한 요런 작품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강인한 요런 표현을 사용을 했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김종서, 결국 이 사람 우리 쌤이 맨날 수업 시간에 얘기하는데 이제 여러분과 내가 세대 차이가 조금 나는 걸 쌤이 맨날 느낀다고 하는 게 바로 그, 그 영화 뭐였니 그거 송강호 나온 거. 어? 내 관상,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하면서 맨날 이정재 얘기하죠. 자, 이정재 얘기할 때 그 이정재가 세조였죠. 김종서는요, 원래 문종 때부터 이제 문종 때의 신하였었고, 결국에는 세조가 즉위를 하고 나서 일 년인가? 세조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요때쯤 이 집안이 다 세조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들, 아들들까지, 김종서의 아들들까지 다 죽임을, 세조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되게 불운한 운명이죠. 그랬다가 나중에 많은 시간이 흐른, 흐른 후에 이 사람의 업적을 인정받아서, 이때는 이제 역모죄로 죽은 거였으니까 아주 이제 처참하게 죽었지만 나중에 결국 그 공을 다시 새롭게 인정을 받아서, 음, 뭐라 그러지? 다시 이렇게 명예를 살려주는? 살아, 명예가 살아나는 뭐 그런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한번 보시면 관상 같은 거는 관상하고 뭐 이제 남한산성하고 뭐 이런 영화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재미있게 보시면, 특히 관상은 되게 재밌거든. 쌤이 이야기했잖아. 거기 어 무려 송강호에다가 게다가 여러분들이 매우 좋아하시는 이종석에다가 또 누구니? 조정석에다가 어 굉장히 지금 탑스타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그 사람들이 조금 옛날이니까 이제 조금 이제 젊을 때, 탑스타까지는 아닐 때, 그때 자, 그 사람들이 등장을 하고, 게다가 이, 그 세조로 등장하는 이정재가 완전 멋있어. 와, 이정재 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이정재가 등장하는 장면에서 그때 당시 극장에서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전부 다 오 이렇게 할 정도로 멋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그 영화를 보시면 어, 한국사에도 국어에도 어, 전체적으로 막 이렇게 여러모로 재미와 지식과 모든 면을 얻을 수 있는 작품들이니까 여러분들 요즘 조금 평소보다 조금 시간의 여유가 좀 있지 집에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우미가 열심히 내려주고 있습니다. <laughs> 도우미 힘내세요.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해도 될 것 같은데 도우미님이 열심히 도와주셨네요. 자, 그 다음 보시면 까마귀 검다하고 그랬습니다. 자, 이 작품은 그 십육 년도에 모의고사 고이 건가에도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었던 작품이에요. 근데 이제 어, 여기서 지금 처음부터 까마귀 등장을 했죠. 까마귀. 아까도 쌤이 한번 이야기를 했지만 까마귀는요, 사실 고전 문학 작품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로서는 잘 쓰이지 않아요. 원래도. 대부분은 부정적인 이미지로 쓰이는 작품이 많아요. 그런데 이 작품은 별개로 약간 이미지가 다릅니다. 그거를 한번 보면서 만약에 이 까마귀, 까마귀 자체로 까마귀가 등장하는 다른 작품들과 묶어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까마귀는 좀 다르다라는 거를 한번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되겠습니다. 자, 잘못하면 안 돼. 실수로 아 쌤이 까마귀 아 다 부정적이라고 그랬어. 요렇게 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안 되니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갑니다. 자, 까마귀 검다 하고 그랬어. 자, 까마귀는 검다고, 까마귀 검다고 백로야. 어, 지금 이 작품의 화자 또 등, 아니 화자래. 청자가 등장을 한 거죠. 백로야, 웃지 마라. 야, 너 까마귀 검다고 까맣다고 비웃지 마라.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겉이 검은들 속조차 검을 소냐. 겉이 피부 겉에 있잖아. 겉이 검다고 해서 속조차 검겠느냐? 어, 속도 검는, 검은 줄 아니? 이러면서 나 속은 검은 거 아니니까 어? 이 백로들아 비웃지 마. 까마귀 비웃지 마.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때 이 까마귀가 나타내는 건 결국에는 화자 본인이 되는 거죠. 어, 결국에는 나 검다고 비웃지 마. 어, 나는 속은 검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종장에 아마도 겉이 희고, 이 겉은 겉에야. 뭐 이거 티읕. 음.
겉이 희고 속은 검은 것은 너뿐인가 하노라. 여기서 너가 누구겠어? 바로 이 백로겠죠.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야, 백로들아, 나 검다고 놀리지 마. 결국에 검은 거는 어, 즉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 겉과 속이 완전 다른 거 표리부동이라고 하죠. 어, 표리부동인 거는 너 백로 너희들인가 하노라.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라 그래야 될까? 어, 이 사람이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을 당했던 거야. 왜냐면 배경이, 시대적 배경이 아까 앞에 원천석이나 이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고려 말이었는데 이 사람이 조선, 그러니까 이성계 쪽으로 넘어간 거지. 그러니까 원래 그 고려를 지키고자 한 사람들이 이 이직이란 사람을 비판한 거죠. 야, 너 어떻게 어, 그렇게 변할 수 있니? 배신할 수 있니? 어, 이 까마귀 같은 놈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비판을 했을 때 뭐 진짜 나쁜 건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야. 뭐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까지 하고 이제 또 끊어야 될 것 같네요. 십 번 이화의 월백하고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화의 월백하고는 여러분들 지금 처음 보시는 작품이 아니죠. 앞에 그 챕터 투에서 문제풀이를 할 때 한번 나왔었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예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작품은 아니고 쌤이 그때 사실 문제풀이 할 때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역시 지금 처음 만난 게 아니니까 간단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이 그때 뭐라 그랬느냐. 여기 초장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아라. 이 작품은 처음에 특히 초장 부분은 굉장히 그냥 어, 한편의 아름다운 풍경화를 보듯이 생각을 하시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다. 뭔가 이 안에서 인과적인 뭐 이런 거를 찾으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일제. 자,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화인지 한번 볼게요. 이화, 자, 이화 되게 자주 나오죠. 이화는 배꽃, 뭐 오얏꽃, 뭐 상관없어. 어쨌든 뭐야? 봄이라는 거야. 지금 봄에 배꽃이 폈는데 그 상황에서 어때? 월백해. 어, 달이 하얗게 떴대. 풍경 대충 이제 상상이 되죠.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자, 그림에 저 한쪽에 하얀 달이 아름답게 떠 있고 이쪽에는 나무에 배꽃이 쫙 펴 있고 그런 상황이야. 자, 근데 지금 은한이 삼경인제. 자, 은한, 은하수라고 전에 이야기했었어. 그 옆에 달 옆으로는 은하수가 은빛으로 쫙 흐르고, 맞죠? 자, 그 다음에 삼경인제 그랬네. 삼경.
맨날 그 여러분들 풀이 보시면 삼경 무슨 뜻이지 보면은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이렇게 돼 있죠. 매우 깊은 밤입니다. 자, 그래서 아주 매우 깊은 밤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그림 딱 되겠죠. 아주 깜깜한 밤에 은하수가 쫙 흐르고 하얀 달은 떠 있고 옆에 나무에 꽃은 하얀 꽃이 펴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그 시각적인 이미지가 상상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야만한 그랬습니다. 자, 일지춘심. 자, 이게 굉장히 쌤이 문학적인 그 맛이 있는 단어다라고 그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일지춘심은 하나의 나뭇가지의 춘심, 봄의 마음, 나뭇가지 끝에 걸려있는 봄의 마음, 뭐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어, 뭔가 어, 되게 뭐랄까 객관적인 막 사고방식으로 나뭇가지 끝에 봄의 마음이 뭐야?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무가지에 아까 이화잖아. 봄꽃이 피어나는 그 뭐랄까 봄의 그 마음? 이렇게 생각, 설레는 마음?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재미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자규야 알야마는 그랬어. 자규는 두견새다라고 했었죠. 두견새야 알야마는 두견새가 그 일지춘심, 그 봄의 마음을 알겠냐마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더니 다정도 병인양하야 그랬어. 다정 어때? 정이 많아? 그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보통 생각이 너무 많아서 걱정, 근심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했었죠. 걱정과 근심이 병인 양하여 병에 걸린 것 같은 거. 그래서 잠 못 들어 하노라. 이거 전전반칙이죠. 어, 잠 못 들어서 이렇게 잠이 안 오고 마음은 싱숭생숭해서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뒹굴뒹굴 잠을 못 드는 그 모습 전전반칙이라고 그때도 이야기했습니다. 요런 지금 모습이었다. 그래서 특별하게 뭔가 앞에 작품들처럼 막 굉장히 상징적이고 큰 주제를 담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작품이고 그냥 봄에 이렇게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 마음이 드는 화자의 그냥 본인의 감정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었다. 이조년의 이러한 작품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끊고 이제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